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라쿠텐 vs 니혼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우치 세이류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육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치는 다시 선발로서의 감각을 되찾은 모습이다. 니폰햄 상대로 칠월 이십일 홈에서 오 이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니혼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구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삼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토는 이 경기 연속 사 실점으로 최근 페이스가 흔들리는 편이다. 라쿠텐 상대로 칠월 이십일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최근 야외 구장 투구가 좋다는 점은 승부를 걸 여지가 있다는 이야기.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라쿠텐 승 전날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딱 한 방만을 제외하면 모두 제 몫을 해냈다. 그 원펀치의 강도가 라쿠텐이 셋 들 뿐이다. 전날 양팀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일단 우치는 확실히 자신의 투구를 해낼 수 있는 투수다. 이제 라쿠텐이 카토를 어떻게 공략하느냐인데 최근 라쿠텐은 좌완 상대 타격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니폰햄의 타격이 이전 같지 않다. 상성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소프트뱅크 vs 지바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아리하라 코헤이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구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리하라는 완벽하게 니폰햄 징크스를 극복하는 데 성공했다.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이미 큐에스 승리를 거두는 등 칠 경기 연속 승리를 하고 있다는 점 역시 주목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지바롯데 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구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오지마는 이 경기 연속 팔 안타로 피안타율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중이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오월 사일 원정에서 사 이닝 이 실점으로 부진하는 등 금년 궁합이 영 좋지 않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소프트뱅크 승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가 왜 강팀인지를 그 저력으로 보여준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쉬어가지 못하는 타선이 된 건 소프트뱅크 상대로 부진한 오지마에겐 난이도가 높은 편. 게다가 아리하라의 위기관리 능력은 현재 리그 최고 레벨이고 불펜도 안정적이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삼 경기 히로시마 vs 야쿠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모리시타 마사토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구 일 주니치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모리시타는 무려 팔 경기 연속 패배를 당하고 있는 중.
투구 내용 자체는 여전히 큐에스급으로 괜찮은데 유독 모리시타 등판 경기에서 타자들이 부진하다는 게 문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요시무라 코지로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구일 한신과 쿄세라돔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요시무라는 홈에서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하는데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히로시마 상대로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해봤다는 점 역시 기대치를 올려줄 수 있는 요소 중 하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야쿠르트 승. 모리는 자신이 해야 할 몫을 해냈지만 타선이 받쳐주지 못했다. 전날 타카나시 공략에 실패한 히로시마 타선이라면 요시무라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모리시타 역시 호투를 기대할 수 있다. 이 경기는 전반보다 후반이 관건인데 최근 불펜의 안정감은 확실히 야쿠르트가 좋고 이 점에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오릭스 vs 세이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오릭스 버팔로스는 앤더슨, 에스피노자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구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에스피노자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이 실점으로 부활하고 있는 중이다. 새 이 부 상대로 나하에서 육, 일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세이부와 궁합이 좋다는 점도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세이부 라이온즈는 요자 카이토가 일 군 복귀전을 치른다. 이일 치바 롯데와 홈경기에서 오, 이 이닝 삼 실점 투구 이후 일 군 말소를 당했던 요자는 이 주일의 휴식을 취하고 돌아오는 사호황. 오릭스 상대로 금년 투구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 편이지만 유독 돔구장 투구가 매우 좋은 투수고 복귀전 투구가 좋은 타입인지라 이 점에 승부를 걸 여지는 있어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세이부 승 이마이 타츠야는 부활했다. 다만 타선이 받쳐주지 못했을 뿐이다. 일단 전날 쿠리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에스피노자 역시 최근의 호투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 듯. 하지만 이마이 뒤에 요자는 상당히 공략이 어려운 투수고 최근 오릭스의 타격은 정말로 좋지 않다. 그리고 승리조 대결로 간다면 세이부도 밀리지 않는다. 상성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오 경기 요미우리 vs 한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이노우에 하루토가 일 군 복귀전을 치른다. 삼십일 일 주니치 원정에서 사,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 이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이노우에는 약 보름의 휴식을 가진 뒤 올라오는 상황. 홈 경기 강점은 있는 투수지만 칠월 이십일일 한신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은 여전한 불안 요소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한신 타이거즈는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한다. 육 일 주니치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무라카미는 홈런 한 발에 무릎을 꿇은 바 있다. 요미우리 상대로 칠월 십구일 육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는 등 금년 요미우리에게 매우 강한 투수인지라 원정의 호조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신 승 대타 홈런으로 삼 점과 이 점. 전날 경기는 요미우리가 실력으로 이겼다고 하기 어려운 경기였다. 반면 한신은 일단 팀의 전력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중. 이노우에의 투구는 좋은 편이긴 해도 한신의 타선이 전날 야마사키를 공략해낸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 그리고 무라카미는 요미우리 상대로 대단히 강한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육 경기 주니치 vs 요코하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주니치 드래곤즈는 타카하시 히로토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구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카하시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이십삼 이닝 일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칠월 구일부터 그야말로 퍼펙트 모드에 들어간 느낌인데 디엔에이 상대로도 금년 홈에 서강했던 투수이기 때문에 호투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타케다 유가 일 군 데뷔전을 치른다. 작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출신인 타케다는 리세이샤 고교 시절부터 안정감 있는 우완 투수라는 평가를 받은 투수다. 그러나 사회인 소속인 미츠비시 중공업 웨스트 시절부터 일명 찍어 누르지 못한다는 평을 받았는데 이스턴 리그에서 피안타율 이백팔십육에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사십칠이라면 솔직히 함량 미달인 게 맞고 실책이 나오는 순간 와장창 무너지는 문제는 대학 시절부터 그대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주니치 승 홈런 공방전 끝에 마지막에 우승 건 디엔에이였다. 그러나 전날 경기를 고려한다면 타카하시 히로토 공략은 쉽지 않을 듯. 관건은 주니치의 타격인데 솔직히 타케다의 투구가 지금 일 군 수준에서 통할 거라고 생각할 수가 없다. 웨스턴도 아닌 이스턴 리그에서 피안타율 이 할 칠 푼을 넘는 투수는 기대가 되지 않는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